자, 작업을 하는 로타리, 즉 로타리를 들고 내릴 때는 안쪽 레버가 아니고 오른쪽 레버를 가지고 들고 내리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, 내가 레버 위치에 따라서 로타리가 들리고 내려가는 위치가 정해집니다. 수동식으로 움직이게끔 되어 있고요. 요 안쪽 레버는 전기 작업할 때 견인 할 때 쓰시는 건데, 요 기능은 좀 복잡하기 때문에 또 잘 안 쓰시기 때문에 나중에 추후 꼭 필요할 경우에 제가 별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레버가 3개가 있습니다. 레버가 3개 있는데 맨 뒤쪽에 레버가 2개가 있고요. 이 2개는 뒤쪽에 유압을 좌우나 상하나 여러가지 유압을 쓸 때 쓰는 레버이기 때문에 예, 움직여 보시면 아, 이게 어디에 쓰는 걸 알 수 있습니다.
아, 바꿀 때 쓰는 거네. 교체.
두 개 쓸 수 있고, 그 뒤에 보면 버튼이 한 개 있습니다. 버튼이 앞쪽이나 뒤쪽이나 움직일 수 있는 버튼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유압을 쓸 수 있는 구조입니다. 이 레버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. 레버가 똑같은, 즉 뭐냐면 유압은 3개가 있다는 걸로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레버는 뭐냐면은, 자, 실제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펌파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, 기능상으로 이 상태.